아멘. 참 우리가 연약하지요. 때때로 어려운 일을 당하면 우리도 넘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참 시험에 들기도 하고 그렇지만 우리 오늘의 본문을 우리가 가만히 살펴보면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지만 항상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러한 연약한 우리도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다시 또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더 성숙한 길로 하나님 우리를 만들어 가셔요. 이 은혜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측면을 우리가 놓쳐버리면 우리는 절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을 포기해버리고 맙니다. 항상 우리는 은혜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놓치서는 안 됩니다. 프레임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프레임이 은혜의 프레임에서 우리가 어떤 문제들을 보느냐, 아니면 율법이라고 하는 프레임에서 그 본문을 보느냐, 어떤 사건을 보느냐에 따라 우리가 판단하는 판단의 결과가 완전히 다릅니다. 은혜의 프레임에서 보면 우리가 낙심하고 절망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우리는 은혜의 손을 붙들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율법의 프레임에서 보면은 항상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나는 죽어야 돼. 결국 율법의 프레임은 죽음으로 이끄는 겁니다. 그런데 은혜의 프레임은 죽음으로 내려가는 우리를 어디로 이끌었냐면 그리스도로 이끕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앞에서 다시 거듭남으로 이끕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새로워지고 맞다. 내가 죽어야 마땅히 죽어야 될 죄인이지만 그리스도의 은혜로 얼마든지 나는 정죄받을 수는 없다. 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런 나의 죄와 허물을 대신해서 내 죄의 값을 갚으셨은즉 우리는 얼마든지, 그렇다고 죄를 범해도 된다는 게 아니죠. 이것은 반율법주의자들의 어떤 태도고 반은혜주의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정신 차려서 정직하게 행해야죠. 아버지, 어머니의 부모의 사랑을 아는 자가, 그 은혜를 아는 자가 어찌 은혜를 거스려서 더 악한 길로 빠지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잖아요. 사도 바울이 이런 부분에서도 로마서에서 간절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오늘 본문에 고난당하는 자를 대하는 우리들의 모습, 아니면 내가 고난을 당할 때 어떤 자세로 우리가 이 고난을 이겨야 되는가가 우리 욥기를 통해서 특별히 고난당하는 욥에 대한 친구들의 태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의 삶에요, 인생의 삶에, 신앙적인 삶에 소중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놓쳐버리면 안 됩니다. 첫째는 뭐냐면 지금이라고 하는 겁니다. 앞으로 뭘 하겠다가 아닙니다. 과거에 어떻게 했다가 아닙니다. 지금이 더 중요합니다. 지금입니다. 두 번째는요, 지금 여러분과 함께 있는 그 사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네. 다른 어떤 과거의 어떤 사람 연연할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 뭐 어떻게 될 사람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 나와 함께 있는 사람이 소중하고요. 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지금이라는 것이 소중하고요. 두 번째는 나와 함께 있는 그 사람이 지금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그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잘 염두에 두면은 우리는 불행한 환경에서도 이 어려운 환경에서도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뭐라고요? 세 가지를 염두에 두고 지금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와 함께하는 바로 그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행복해야 내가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관계가 이 세 가지를 생각하면 우리는 얼마든지 어려운 환경에서도 행복해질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내일이 아니고 언제라고요? 지금입니다. 오늘 지금입니다. 다른 사람 뭐 이런 사람 비교할 필요 없어요. 지금 나와 같이 있는 그 사람입니다. 네. 그리고 어떻게 행복해질 수 있다고요? 바로 그 사람이 행복해야 어떻게 해요? 내가 행복해질 수 있으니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행복하게 할 수 있는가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우리는 얼마든지 우리의 행복을 선택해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욥이라고 하는 고난을 받고 있는 바로 그 환경 속에 이 친구들이 오늘은 빌닷이 나옵니다. 빌닷이 지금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욥을 어떻게 해야 돼요? 정죄하고 율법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욥의 고통과 어려움을 어떻게 해요? 어떻게 행복해질 수 있을까? 어떻게 그를 위로해 줄 수 있을까를 생각했다면 율법의 프레임이 아니라 은혜의 프레임으로 접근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항상 율법의 프레임으로 봅니다. 거봐, 죄악을 범했으니까 내가 하지 말라는 게 했잖아. 이 프레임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항상 판단과 정죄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 가운데 있는 그를 어떻게 해요? 건져내서 행복하게 함으로 나도 행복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이라는 것을 통해서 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게 함으로 그 사람이 더 낙심에 빠지고 절망에 빠짐으로 인하여 불행에 느끼게 되고 그 불행을 보는 나에게도 뭐가 될까요? 불행이 접촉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간단한 내용들이 성경에 다 나오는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습관적인 전통적인 프레임 가운데 갇혀 있는 겁니다. 어떤 프레임인가요? 우리는 복음적 프레임이 아니라 율법적 프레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랬지. 다시 말하면 인과응보적인 전통적 프레임입니다. 그래서 그랬지라고 하는 것은 율법적 프레임입니다. 예, 바로 뭔가 죄악이 그 사람에게 있고 뭔가 허물진 것들을 끄집어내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율법적 프레임이라고 크게 말하고요. 우리의 삶에서 특히 우리 아시아인들 동양의 사상 가운데는 이러한 소위 말하면 인과응보적인, 또 이 더 불교적으로 더 들어가 보면 과거에 뭔가 조상들, 부모들의 피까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해요? 윤회적인, 과거에 그랬기 때문에 이런 결과로 태어난 거야 라고 하는 윤회적인 인과응보적인 전통적인 사상의 프레임, 이것을 우리는 성경적으로 말하면 율법적 프레임이라고 합니다. 다 그런 결과로 이 현재를 보는 것입니다. 당신 말이지 과거의 조상, 부모들한테 이런 사랑을 못 받아서 그러는 거야. 아니 부모들까지 거들먹 그래. 자라온 환경을 또 이야기합니다. 이래서 이런 결과를 가져온 이런 프레임들이 오늘 불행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은혜의 프레임이라고 한번 적용해 봅시다. 과거에 혹 뭐예요? 죄악이 있었습니다. 부모들 환경이 안 좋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여기까지 우리가 만나서 살아오고 있지 않는가? 은혜를 생각하면 환경보다도 부정적인 것보다 훨씬 더 우리에게 뭐가 많냐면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더 커 보이는 것입니다. 이게 복음적 프레임이라고 말합니다. 성경적으로 말하면. 그런데 여기 빌닷은 와서 그런 이야기합니다. 너희 자녀들이 죽은 것은 바로 그런 죄악이 있기 때문에 벌받아 죽은 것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죽은 것이 벌받아 죽은 것이 아닙니다. 태풍에 의한 자연 환경일 수 있고, 이러한 모든 배후에는 뭐가 사단의 역사가 있을 수 있고, 때로는 이것을 하나님이 허용하실 때는 우리에게 때로는 이런 인생의 고통을 통해서 더 하나님 의지하라고 하는 연단의 과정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프레임으로 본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현재 당하는 고통과 어려움을 절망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아하, 비록 이런 일이 있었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사랑하고 계시지. 이러한 과정을 나에게 허락했다면 하나님이 이 과정을 통해 연단하라고 한 것이지, 이것을 가지고 절망에 빠지고 낙심에 빠지고 이것을 누구의 탓으로 빠지고 과거의 어떤 것으로 빠져서 묶여서 내가 정말 하나님을 더 멀리하게 하는 그런 율법적인, 오히려 사실 말하면 전통적인 방식에 빠져서 평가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그러므로 불행해지기를 원하는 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빌닷의 이 말을 우리는 어떤 프레임으로 빠져 있는가를 볼 수 있을 때 분별력이 생기는 거예요. 3절을 봅니다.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굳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굳게 하시겠는가. 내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죄에 버려두셨나니. 여러분, 하나님은 정의를 굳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불의하시는 하나님이 아닌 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과 동시에 여기에서 빠진 게 있어요. 그래서 불의한 자를 어떻게 해요? 심판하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구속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에 하나님이라는 사실은 빠뜨리고 있는 겁니다. 뭐예요? 공의의 잣대로만 재고 있는 겁니다. 절대 어떤 사건을 공의의 잣대로만 재서는 안 됩니다. 그 속에는 하나님의 지극한 은혜의 잣대로 재야 되는 것입니다. 은혜 아래 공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맞는 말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부분적인 지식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지식으로 보면 틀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부분을 조심해야 되겠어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때때로 맞는 말이지 공의의 하나님, 그러나 사랑의 하나님을 놓쳐버리면 공의의 하나님만을 강조한다면 이것은 틀린 이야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장님들이 코끼리를 보고 와서 만진 부분을 가지고 코끼리는 이렇다라고 말합니다. 기둥과 같아. 기둥을 만진 사람은, 다리통을 만진 사람은 기둥과 같아. 틀린 말은 아니지요. 그 부분이 있지요. 그러나 코끼리가 기둥입니까? 그 말은 틀렸지요. 여러분, 이거 프레임이라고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우리의 판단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어떤 프레임으로 볼 거냐. 어떤 한 가지만을 가지고 그것을 부각시키면 여러분 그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기는 있지만 그 부분이 전체라고 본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은 그릇된 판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코를 만진 분은 코와 같이 이렇게 나팔 뭐 이런 것처럼 길다라고 볼 수 있, 코끼리는 그 부분도 있지만 코끼리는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율법적 프레임으로 보면은 죄에 대한 심판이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적 프레임으로 본다면 심판에서의 구속이 있는 것입니다. 대속에 대한 구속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심판만 가지고 보는 것이 전체는 아니라는 거예요. 항상 은혜의 프레임에서 보면 그 안에 심판은 있지만 반드시 구속이 더 커 보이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요, 은혜의 프레임으로 좀 우리의 시각을, 우리의 구조, 생각의 틀, 우리 감정의 틀들을 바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율법적 시대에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은혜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어요. 나도요, 내 삶도 사실은 율법적 시대에 존재하지 않아요. 이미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복음적 존재가 되어버린 존재예요. 그렇다고 그 안에 죄악에 대한 심판이 없습니까? 이미 있어요. 누가 받았어요? 그리스도 안에 받은 거예요, 나는. 그래서 나는 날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심판을 받은 거예요. 그렇다면 죽음의 문이 갇혀져서 삽니까? 지금 예수는 심판은 3일이지만 부활은 영원이에요. 다시 무덤 문을 열었단 말이에요. 3일 안에 근심 가운데 묻혀 있어야지. 그것 때문에 보혈로 씻어야지. 그 이유는 영원한 자유를 누려야 돼요. 왜 여전히 어디에 갇혀 있어요? 죽음 안에 갇혀 있을 이유가 왜 있어요? 왜 여전히 무덤 가운데 갇혀서 근심하고 슬퍼하고 계속 왜 그것을 영원히 붙들고 있냐고요. 이것은 복음을 아직도 우리의 삶에 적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중요하게 생각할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는 은혜가 더 크다는 거예요. 예수님 당신께서는 우리의 죄에 대해서 심판 받으시는 건 3일이에요. 그러나 사셔서 영원히 지금 보좌 우편에 승천하셔서 지금도 영원히 우리에게 성령을 통해서 죄로부터 건져내시는 거예요. 복음의 프레임으로 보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자녀들이 죄를 졌겠지요. 그렇지요. 우리도 욥도 다 죄가 있지요. 그러나 여러분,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그 말하는 그 엘리바스나 빌닷도 죄인이지요. 죽기로 한다면 그들도 죽었어야 되죠. 아멘입니까? 그들도 이미 멸망받았어야 되죠. 그러나 존재하고 살아있는 건 뭡니까? 구원받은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프레임이 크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할 것은 우리가 모든 사람은 죄인일 뿐이에요. 죄인이, 그러나 구속받은 죄인이라고 하는 은혜의 프레임 안에서 더 구속을 크게 감사해야 돼요. 이것을 크게 할수록 감사가 있습니다. 크게 할수록 소망이 있습니다. 은혜의 프레임을 크게 넓힐수록 하나님께 감사가 더. 여러분, 많은 심리학자들이 그런 이야기 합니다. 예. 정말 감사의 프레임이 큰 사람이 행복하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예. 누가 행복한가를 다 조사해보니 감사의 프레임이 큰 사람들이 행복을 더 크게 느낀다는 거예요. 행복지수를 많은 그 나라들마다 행복지수를 따져서 이렇게 봐서 그것을 이제 설문조사 해가면서 분석하는 그런 데이터들이 많이 지금 있습니다. 내가 최근에 그런 데이터를 보면서 느껴지는 것이 그거예요. 행복 지수가 높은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 감사하는 일이 많아요. 뭐가 안 좋은 일이 있어도 그래도 감사하지요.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지요. 따라서 합시다. 그래도 감사해요. 왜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니까. 잘 될 거예요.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 마음은 뭐예요? 불행으로 절망하고, 아이고 내가 죽어야지. 그래서 내가 사는 게 이게 뭐야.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예. 그런 프레임에서 보면, 아이고 내가 이렇게 살아서 뭐해. 이렇게 당신하고 살아서 뭐해. 차라리 죽는 게 나아. 여러분, 이것은 율법적 프레임으로 그 삶을 평가하고 있는 거예요. 은혜의 프레임으로 보면, 아유 그래도 감사하지. 예, 그래도 감사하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율법적 프레임에서 어디로 우리의 프레임이 옮겨져야 될까요? 복음적 프레임, 은혜의 프레임, 구속의 프레임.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장대하리라. 여러분, 이런 말씀을 가지고 개업식 할 때마다 목사님들이 설교하고 저도 설교하면, 그러나 이 말은 부분적 진리이지 배경을 보면 네 시작은 네가 거부가 되고 다 했지만 죄 때문에 망했다. 그러니까 그 죄의 문제를 너가 지금 해결하지 않으면 너는 더 망하지만 네가 해결하면 앞으로는 잘 될 거야. 네, 부분적입니다. 시작이 잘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잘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어려움이 있지만 앞으로도 어떻게 됩니까? 잘 될 겁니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됩니다. 내가 시작은 미약하였으라라고 하는 미약한 시작은 죄를 지은 욥의 고난받는 죄의 심판의 모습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이것을 심판의 프레임, 죄악의 프레임으로 보지 말고요. 연단의 프레임으로 보세요. 고난도 유익이야. 이렇게 위로했어야지요. 지금 우리가 고난받는 거, 당신이 고난받는 거, 사실 깊은 의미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러나 어떤 원인이 됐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허용하셨다면 연단의 과정일 거야. 그러므로 어때요? 지금 고통스럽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서 더 귀한 존재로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야. 나중은 더 잘 될 거야. 하나님 의지하자. 이렇게 나가는 것이 뭘까요? 은혜의 프레임이잖아요. 네. 사실은 내 시작은 미아가 있어가 나 이렇게 좋게 표현되어 있지만 정죄가 깔려 있는 것입니다. 율법적 정죄가 깔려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놓치고 이 말만 인용한다는 것은 부분적 진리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욥이 지금 현재 당하는 시련이 구체적으로 어떤 죄악으로부터 근거하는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해요. 그런데 이것을 분명히 있다라고 윤회적인, 인과응보적인, 권선징악적인 이런 윤리적 프레임으로 지금 접근하고 있으면서 너가 행위를 올바르게만 하면, 정직하게 한다면 하나님은 앞을 끝을 창대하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당신의 행위에 초점을 둔, 행위만 잘하면 복받을 것이다라고 하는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빠져 있는 거예요. 우리가 행위를 잘해야 되지요. 분명히 잘해야 돼요. 선을 행해야 돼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의를 만족할 만한 선과 의와 행위가 어디 있어요? 이 또한 행위 구원의 프레임에서 이 앞으로의 복을 믿기로 행위를 잘해야 된다라고 하는 또 다른 절망의 길로 우리를 빠뜨릴 위험성이 있습니다. 율법주의는. 참으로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왜 무서운 이야기라고 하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다는 거고, 우리 자신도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복음이 없어져 있어요. 은혜가 없어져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빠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것을 내가 뭔가를 잘못해서 이런 일이나, 그래서 자기를 자책하고, 정말 씻는 건 좋아요. 우리가 무엇하든지 죄된 모습이 있으니까 당연히 씻어야 되지요. 그러나 그런 어떤 문제를 구체적인 어떤 죄의 결과로, 응보적인 결과로 그것을 규정하고 앞으로 잘해야만 복을 받는다라고 생각한다면 결코 우리에게는 복이 임하지 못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잘해야만 복받는다고 본다면, 클리어하게 말하면 이 사람이 빌닷의 말대로 한다면 저는 자신 없어요. 못 받습니다. 잘할 수 없는 존재예요. 잘하려고 하죠. 노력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의를 만족할 만한 100%의 선은 내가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복이 없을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그렇잖아요. 여러분, 내가 혹 부족하여도 혹 실수해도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더 거룩하게 만들어 주시도록 깨닫게 하시고 나를 다시 새롭게 하실 거야. 왕골이 짐벌 아닌 데서 어떻게 자라겠으며 갈대가 물 없는 데서 크게 자라겠느냐. 11절 12절도 전부 다 뭔가 물이 있어야 자란다라고 해요. 여러분, 인간의 행위가 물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바다가 사실은 우리를 자라게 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끊어지지 않습니다. 어떠한 환경에서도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선택했다가 조금 기분 나빠 버리시는 하나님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정죄하셨습니다. 내가 실수 있습니다. 허물이 있습니다. 합리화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은혜가 더 큽니다. 반드시 여러분을 또 닦으시고 또 연단시키셔서 반드시 여러분을 더 아름답고 존귀한 존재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큽니다. 지금도 그 더 큰 은혜 속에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고, 여러분이 깨닫든지 깨닫지 못하든지 하나님은 그 은혜 속에 여러분을 지켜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우리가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어려운 환경 속에 우리는 웃을 수도 있고, 어려운 환경 속에 어떻게 해요? 소망 속에 여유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문제를 바라볼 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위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크기 때문이죠. 이 은혜를 붙들고 오늘도 소망 중에 인내하며 또 형제들을 정죄해서 오히려 위로하고 격려로 세울 수 있는, 우리가 물론 다 완벽하지 못하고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부족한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다는 것을 인식하지 않으면 우리는 항상 판단하고 정죄하고 실망하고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키에르케고르는 죽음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죽음에서 소망으로 다시 삶으로 그리스도의 은혜로 나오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